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은 드론 위협이 일상화된 전장과 도심 환경을 동시에 고려한 차세대 레이저 대드론 무기를 실전 배치 단계로 끌어올리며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다. 이 무기는 소형 무인기부터 군집 드론까지를 신속하고 정밀하게 무력화하도록 설계되었으며 기존 요격 미사일이나 기관포가 가진 비용 부담과 파편 위험을 근본적으로 줄이는 것이 핵심 목표다. 고출력 고체 레이저를 기반으로 한 이 체계는 전자광학 추적 장비와 레이더를 융합한 센서 네트워크를 통해 표적을 자동 탐지, 식별, 추적하며 인간의 개입을 최소화한 반자동 운용이 가능하다. 특히 대한민국이 축적해온 반도체 광학 제어 기술과 인공지능 표적 인식 알고리즘이 결합되면서 악천후와 복잡한 배경에서도 드론의 열신호와 반사 패턴을 빠르게 구분해낸다. 발사체를 사용하지 않는 레이저의 특성상 발사 비용은 사실상 전력 소모 수준으로 낮아지며 연속 교전 능력이 크게 향상되어 군집 드론의 파상 공격에도 끊김없는 대응이 가능하다. 또한 도심 방어를 염두에 둔 설계로 불필요한 파편이 발생하지 않아 민간 피해 위험을 최소화하고 중요 시설 상공에서의 즉각적인 차단에 적합하다. 이 체계는 고정식 기지 방어뿐 아니라 차량 탑재형과 함정 탑재형으로도 확장되어 육해공 통합 방공 네트워크의 한 축을 담당한다. 네트워크 중심전 개념에 따라 인접부대와 표적 정보를 공유하며 전자전 자산과 연동해 드론의 통신을 교란한 뒤 레이저로 결정타를 가하는 다층 방어가 가능해진다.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국내 방산 생태계의 자립이다. 핵심 부품의 국산화율을 높여 공급망 안정성을 확보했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만으로 성능을 지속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개방형 구조를 채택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출력 안정화와 열관리 기술이 대폭 개선되어 장시간 운용에도 성능 저하가 적고 유지보수 부담이 크게 줄었다. 국제적으로도 이 무기는 저고도 비대칭 위협에 대한 현실적인 해법으로 평가받으며 동맹국과의 공동 운용 시험과 수출 협력 논의가 이어지고 있다. 대한민국의 레이저 대드론 무기는 단순한 신무기가 아니라 미래 전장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상징으로서 저비용 고효율 정밀방어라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으며 빠르게 진화하는 무인 위협에 대응하는 국가안보의 핵심 자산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